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방제에 써놨듯이, 자, 이문주 좁혀러 가실 용사님 모집 중입니다. 어제 밤에 게임을 하고 있는데 문주 다들 아시죠? 노스익 서버에서 이렇게 같이 게임하고 있는 되게 유명한 스트리머 동생이에요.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 길드를 적대를 걸더라고요. 그래, 오케이 콜했습니다. 적대를 먼저 우리한테 <laughs> 선포를 했기 때문에 아주 그냥 밤낮으로 추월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기든 지든, 나보다 투력이 높든 낮든 뭐 어쨌든 뭐 상관 안 하고, 뭐 적대가 걸렸으니까 우리도 적대를 걸었고요. 네, 싸울 겁니다. 이제 자동사냥은 이제 그만이야. 적 보이면 다 죽여버리겠어요. 데스크로우가 침입하였습니다. 기관투수가 포위. 야, 보스 떴네. 자, 월보하고 보스 잡으러 갑시다. 에이? 야, 이거 왜 얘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떨어졌으면 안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3분이면 잡아요. 이거 3분이면 잡는 다음에 왜 안 죽어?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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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20보스 고고 물약 채우고. 물약 만땅 채워야 돼. 물약 만땅. 보스 잡자. 보스 내가 뭐 맞게. 레이리도 법사네. 그지? 대만 형들은 그냥 냅둬. 대만 사람들 패지 말고 이문준에만 보이면 그냥 걔 조져버려. 사유 없음으로 조져버려. 오케이, 먹었어. 자, 데스밸리. 자, 데스밸리 컷. 자, 거기가 34보스, 34보스. 물약 채우고. 자, 서버 최초 34렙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34렙 보스. 자, 딜 시작하고. 존나 아플 것 같은데. 존나 아픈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힐러가 있으니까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존나 아프네. 야, 이거 페이지가 바뀐 건가? 잡았다. 야, 씨발, 이거 윈 강원 한번 하자. 오, 성공했어. 뭐야. 오, 씨발, 나 <laughs> 골드 없노? 잠깐만. 야, 이거 조졌. 아, 이거 어떡하냐? 와, 내 조졌네, 이거. <laughs> 씨.
시오니카님 신정도 필요합니다.
8,000원. 잠깐만, 이거면은 기관투수를 잡으러 갈 수 있지 않나? 혹시 이거 창고 맡기는데도 돈 드나요? 아까 그래가지고 저거 돈이 없어진 것 같은데? 여기서 돈 좀 모으겠습니다. 레벨업 좀 하면서. 월보 가야 된다. 월보고 뜹니다. 수면의 성역 이거 32초. 자, 월보 미리 들어가 있읍시다. 자, 월보 늦게 들어오면은 대만 형들하고 뒤섞여서 못 깨니까 저희 빨리 먼저 들어갈게요. 이거. 자, 저희 길원들 빨리빨리 들어오십시오. 존나 많네. 벌써 사람들 존나 많네.
오야, 뒤지겠다. 존나 아픈데요? 야, 이거 오늘 안에 7번 클리어 못하겠는데? 내가 힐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나한테 힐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안 그러면 다른 사람들 다 죽을 것 같은데 내가 몸빵 안 하면. 아, 사람들 너무 많이 죽었다 이거. 아이씨. 아, 야, 뭐야, 야, 페이지 바뀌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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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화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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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진짜 고통이네 이거. 어머, 어! 새끼가 핵폭탄 방구를 날리는데 이거 잠깐만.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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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한 대 더 맞으면 얘 뒤진다 이거. <laughs> 뒤졌어. 자, 이거는 제가 볼 때 여러분 이 정도면은 서버 인원 다 해도 다 뒤져. 왜냐면 저게 범위 공격이잖아. 저게 개별 타겟팅 공격이면은 그래, 한 명씩 총알바지 하면서 고기방패 하면서 딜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근데 저 범위 공격 씨발 다 맞는데 저거. 아, 거의 토악질 나오는 수준이다.